안녕하세요. 해링턴튜브 가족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맛있는 밤을 책임질 셰프 박은영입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쌀쌀해졌죠? 그래서 이 쌀쌀함을 따뜻한 온기로 덮어줄 장조림 우육탕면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조리 과정이 조금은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보고 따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물을 끓일게요. 재료 손질할 건데 모든 재료는 채를 썰어서 준비하시면 돼요. 일단 새송이, 그다음에 표고버섯도 채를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곱게 써실 필요는 없고 그냥 면이랑 잘 어울릴 수 있을 정도의 두께로만 썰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팽이버섯, 볶을 때 사용할 파랑 마늘은 편으로 썰어서 준비를 할게요. 고명으로 올릴 파는 좀 잘게 썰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마늘도 편 썰어서, 그리고 부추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줄게요. 이렇게 준비된 재료는 한번 데칠 건데요. 물에 넣고 살짝만 데치시면 돼요. 이렇게 넣고 살짝 숨이 죽을 정도로만 데치시면 돼요. 이렇게 데쳐서 준비를 해주시고 이제 육수를 만들 건데요. 육수는 그냥 맹물을 사용하셔도 돼요. 맹물을 사용하시면서 이 스프를 같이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스프는 하나를 다 쓰시면 조금 짤 수가 있어서 반 개 정도만 넣어서 쓰시면 돼요. 물 400ml에 반 개 정도만, 간장을 2큰술 넣겠습니다.
두 큰술 넣고 설탕을 작은 스푼으로 하나, 후추도 작은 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고 간을 한번 봐주세요. 또 이제 사용하시는 간장에 따라서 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레시피에 간을 조금 보신 다음에 더 첨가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마무리하시고 면을 삶아줄게요. 면이 삶아지는 동안에 볶음을 할게요. 기름은 한 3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이렇게 달궈진 팬에 파랑 마늘을 넣고 파랑 마늘 향이 날 때까지 천천히 볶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볶다가 간장을 반 큰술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반 큰술 넣고 데쳐놓은 재료를 이렇게 볶고 시판용 장조림을 국물은 따라내고 고기만, 장조림에도 간이 배있기 때문에 굴소스는 반 숟갈만 넣을게요. 후추도 있으면 조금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불을 꺼놓으시고 면을 볼게요. 그래서 한번 차갑게 씻어줄게요. 보통 중식당에서는 이렇게 짬뽕이라든지 탕면을 만들 때 이렇게 꼭 한번 씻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따뜻하게 해서 이렇게 면 요리가 나가요. 따뜻하게 해놓고 면을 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담아주고 고명을 올릴게요. 이 육수가 이제 뜨거워지면 그 다음에 참기름을 한 큰술 정도 넣으시는 거예요. 참기름 한 스푼까지 넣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명까지 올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장조림 우육탕면 어떠셨나요? 쌀쌀한 가을밤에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메뉴인데요. 저는 다음번에 더 맛있는 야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맛밤 되세요.